6부 새로운 여행 1장 마지막 대화. 일주일 후 서진은 결심을 굳혔다. 준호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다. 정말 이혼하려는 거야? 응. 후회 안 할 거야? 후회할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보다는 나을 것 같아. 준호가 고개를 끄덕인다. 도현이랑 잘 지내. 어떻게 알았어? 다 보여. 너희가 서로 어떻게 바라보는지. 서진이 미안하다고 말하려 했지만 준호가 손을 든다. 미안해하지 마. 나도 너를 충분히 사랑하지 못했어. 그런 게 아니야. 아니야, 맞아. 나는 내 일에만 집중했고 너는 늘 혼자였어. 결혼 전에도 결혼 후에도. 준호의 자책에 서진이 마음 아파한다. 우리 친구로 지낼 수 있을까? 물론이지. 좋은 추억도 많잖아. 두 사람이 미소를 지으며 악수한다. 2장 아버지의 축복. 도현은 아버지 서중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아버지, 저 해외로 나갈 생각이에요. 갑자기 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서요. 서중이 아들을 유심히 본다. 서진이와 함께? 도현이 놀란다. 어떻게? 나도 의사야. 사람 관찰하는 건 기본이지. 아버지, 준호는 어떻게 하고? 형이 먼저 이혼을 제안했어요. 서중이 한숨을 쉰다. 힘든 결정이었을 텐데. 아버지, 화내지 않으세요? 뭘? 형수님을 뺏는다고. 서중이 쓴웃음을 짓는다. 뺏는다고? 사랑은 뺏는 게 아니야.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지. 그럼 너희가 행복하다면 나는 괜찮다. 정말요? 인생은 한 번뿐이야. 행복할 기회가 있다면 잡아야지. 서중이 아들의 어깨를 두드린다. 잘 지내라. 가끔 연락하고. 네, 아버지. 고맙습니다. 3장 준비. 2개월 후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다. 도현의 뉴질랜드 의사면허, 서진의 이혼 절차, 항공편 예약까지. 정말 가는 거야? 준호가 공항에서 동생에게 묻는다. 응. 잘 지내. 형도. 형제가 포옹한다. 서진이 잘 돌봐줘. 응. 서진도 준호와 마지막 인사를 나눈다. 행복해. 너도. 공항에서 이별을 나누고 도현과 서진은 비행기에 올랐다. 4장 뉴질랜드의 새 아침. 남섬의 작은 마을 퀸스타운 근처에 자리 잡은 집. 창 밖으로 펼쳐진 넓은 초원과 호수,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맥. 와, 정말 아름답네요. 서진이 감탄한다. 마음에 들어요? 네, 정말. 도현이 뒤에서 서진을 안는다.
후회 안 해요? 아니요. 전혀. 저도요. 두 사람이 새로운 집 앞에서 미래를 꿈꾼다. 5장. 새로운 삶. 6개월 후 도현은 지역병원에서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로 일하고 있다. 환자들은 주로 스트레스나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다. 서진은 마을 베이커리에서 일을 시작했다. 빵 만드는 일이 생각보다 재미있다. 오늘 어땠어요? 저녁에 집에 돌아온 도현이 묻는다. 좋았어요. 손님들이 제가 만든 빵을 맛있다고 하네요. 자랑스러워요. 두 사람이 함께 저녁을 준비한다. 도현 씨. 네. 행복해요. 저도요. 창밖으로는 석양이 호수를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다. 6장. 그늘 속에서 피어난 꽃. 1년 후 한국에서 편지가 도착했다. 서중으로부터였다. 준호가 재혼했다고 하네요. 서진이 편지를 읽으며 말한다. 정말요? 누구랑? 병원 간호사분이래요. 착한 분이라고 하시네요. 다행이에요. 도현이 안도한다. 우리도 결혼할까요? 갑작스러운 도현의 제안에 서진이 놀란다. 여기서요? 네. 한국 가족들도 초대해서. 좋아요. 두 사람이 웃으며 포옹한다. 어느 저녁 언덕에 앉아 해가 지는 호수를 바라보며 서진이 묻는다. 우린 잘못된 걸까요? 도현이 잠시 바람 소리를 듣다가 대답한다. 잘못이라면 평생 안고 가야겠죠. 그래도 이 마음이 우리를 살게 한다면 저는 이 잘못을 선택할 거예요. 그 말은 고백이자 맹세였다. 그들은 떠나온 모든 것 앞에 영영 자유로울 수 없음을 안다. 그러나 사람의 삶은 한 가지 색으로만 칠해지지 않는다. 그늘이 깊을수록 빛은 분명해진다. 두 사람은 그늘 속에서 피어난 꽃을 지키며 오늘을 살기로 했다. 끝이 아니라 끝 이후의 시작으로. 에필로그 3년 후 한국에서 온 엽서. 도현아, 서진아, 잘 지내고 있지? 나는 새 아내와 행복하게 살고 있다. 너희도 행복하길 바란다. 마이너스 준호. 아들아, 며느리야. 건강히 잘 지내거라. 가끔 생각난다. 사랑한다. 마이너스 아버지. 도현과 서진은 넓은 정원에서 엽서를 읽으며 미소 짓는다. 서진의 배는 조금 부르다. 새 생명이 자라고 있다. 후회 없어요? 전혀요. 태양이 산 너머로 지고 새로운 하루가 기다린다. 그들의 사랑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꽃처럼 계속 피어날 것이다.